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뱃살요정 유튜브. 뱃요.
저는 부산을 갑니다.
뱃요.
두 시 전에 출발했는데 일곱 시에 도착했어요. 저는 다음부터 돈을 많이 벌어서 케이티엑스를 탈 겁니다. 일단 이번 여행 숙소는 게스트하우스를 잡아놔서 그쪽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여기서 체크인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 체크인하려고.
체크.
네.
예약하신 게스트하우스 어디세요?
여기 파티 고가은이요.
성함 어떻게 되세요? 오박 맞으시죠?
네. 어, 이게 카페에서 체크인을 한 다음에 숙소로 가는 구조였어요. 숙소는 체크인한 카페에서 한 일 분? 앞에 편의점도 바로 있고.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게스트하우스 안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말씀해 주신 거에 따르면은 이 사 인실 방을 저 혼자 쓰게 될 예정이래요. 물론 침대는 제가 하나만 써야 되지만 어, 적적하지만 편하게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귀마개를 밖에서 살라고 했는데 귀마개가 이미 있고요. 콘센트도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짐을 풀고 나서 그 저녁 약속이 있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아, 얼굴 안 나왔어.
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국밥 나오는 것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다 먹고 나서 카메라 켰어.
가자. 야, 주야 진짜 미안해. 깜짝이죠.
여기는 서면.
안녕하세요. 저 틱톡커 최주입니다. 어, 인스타 최주 팔로우 해주시고.
뭐 하시고 계신가요?
아, 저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요.
나도 유튜브 찍고 있어.
벌써 다 먹었다.
뭐야? 부산 여행 첫날 밤 자겠습니다. Good night.
Day two.
뱃요.
원래는 전철 타고 가려고 했는데 늦었어요. 택시 타야 돼요.
오늘 졸업식 주인공 인터뷰 소감이 어떠십니까?
소감이요? 성인 되기 싫어요.
아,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학교는요, 부산여상.
제가 다닌 학교예요. 제 학교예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언덕은 다시 안 오를 줄 알았는데. 아니 여기 길 왜 이래?
여기 산이라고 했지.
<laughs>
야, 은서 누나가 살이 찔 수 없는 이유가 있었어. 맨날 등산해.
야, 빨리 와.
빨리 오랍니다요. 이게 고등학교인가? 와, 정말 오랜만인걸. 와. <laughs>
자, 사학법인 연합회 부산광역회장상 위학생 노자고 부산 공옥식 교장 선생님께서 졸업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졸업식 끝.
반으로 이동 중.
야, 지금 내가 안 보이잖아.
어, 어디 있지? 은서가 안 보이는걸? 뭐가 꽂히지?
안 좋아해. 어, 깜짝이야.
미안.
어디서요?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빨리 뒤로 좀 서봐봐.
졸업 축하해.
인스타 올릴 거 사장님 건졌고.
건졌어? 안 찍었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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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즉석 더빙. 빠라바라바라밤. Hi, my name is Katrina and my name is you. I'm Sarah. I'm Emma.
뱃요.
이거 떡볶이 맞지? 왜 이렇게 얼큰할 것 같지? 비주얼이? 홍합이 더 추가돼. 비주얼은 떡볶이가 아니라 짬뽕인데? 오, 시원해. <laughs> 내가 알던 떡볶이가 아니야.
비비큐 즐기고 있으신 법륜스님.
뱃요.
노래방 와시유. 노래방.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laughs> 정일품 의정. 노래방 갔을 때 유형.
예쁜 아기 다람쥐가 살고 있었어요.
역시 더국밥.
야호 랄라 노래 부르자. 야호 숲속의 아침을 야호 들랄라 귀여운 아기 다람쥐 또미
또미.
Day three.
피우. 여기야. 오늘은 부산대역 근처에 맛있는 데가 있다고 내가 짹짹이에서 봐가지고. 원래 짹짹이 리뷰는 약간 믿을만 하거든.
제가 뭐 먹는다 했죠?
너 나한테 말 안 했어. <laughs> 저는 새우크림 알밥 주시고요.
사오 라멘 하나랑 후르츠 프루타 어, 하고 돌소다 월밥도 하나 주세요.
몇 개 시키는 거야? 메뉴를 세 개 시킨 거야? <laughs> 샐러드 있어, 샐러드. 뭐, 뭐였지? 프루트.
후르츠 프레따.
프레따? 라면 나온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난 이거 비비어야겠지? 오, 이거 섞는 거 섞, 섞는 거 찍어야 돼. 예이. 예이. 오, 예이. 약간 리조또 같이 된다. 에이에스엠알. 안 나옵니다. 왜냐면 이건 카메라가 아니라 핸드폰이라서. 개맛있.
뱃요.
뭐가 컸는데?
애들이랑 볼링 치러 갔음.
유튜브가 오케이.
<laughs> 저희 지금 볼링장 왔어요. 우와! 저희 어머님과 아버님은 볼링장에서 연애를 이어나가 결혼에 골인하시고 저를 낳으셨죠. 하지만 저는 볼링을 못 칩니다. 저 사실 아까 스트라이크 하나 쳤는데 화면에 못 담아가지고. 과연 우리 칠칠이 서비님은 우리 칠칠이 점수가 몇 점 나올 것인지. 오! 지금부터 제일 회 틱톡커 볼링팀 결성을 시작하겠습니다. 와! A팀 소개!
호댕 챌린지 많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징입니다.
건리버.
자, 다음부터 B팀!
안녕하세요, 틱톡 지지입니다.
Hi.
Hello.
그리고 나! 예! 그럼 시작! 저희 지금 점수 사십일 대 이십일이고요.
어, 자주 한다.
준이 약간 거, 거리는 뭐야! 뭐야! 야! 야! 뭐야! 서비.
잘 쳤다.
번호 잘 쳐! 번호 잘 쳐!
뱃요 선수.
아, 문제 문제.
이거 누나가 못 치는 거야.
어? 야! 우와!
버트.
우리 이겼어. 우리
누나.
아니 유튜브 각을 이렇게 뽑으라고 안 했다고. 브리핑 해주시죠.
가버렸어요. 지하철이요.
<laughs> 아 저희 해운대 가려고 전철 타러 왔는데 저 저희 둘 낙오됐어요. 아무것도 하지 뭐.
안 나오지롱.
어, 서봐. 서봐, 서봐, 서봐.
만두.
잉? 귀여워서 방금.
어, 내 프사 찍어줄 사람? 프사? 어떻게?
카메라에 다 안 잡혀. 밝게 엄청 내려야 돼.
Day four.
뚜루뚜 뚜루뚜두 뚜두뚜두뚜 뚜뚜루뚜뚜뚜뚜뚜 뚜뚜루뚜뚜뚜뚜뚜뚜 뚜뚜뚜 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